안녕하십니까, 더 메시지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양시 화정동에 위치한 축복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지경휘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꿈을 꾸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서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과 일을 배웠습니다. 세상의 나쁜 것을 예수로 바꾸기 위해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또 꿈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워야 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에게 물었습니다. 주님, 주님을 닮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주님이 내게 말했습니다. 내게서 배울 것, 나를 닮을 것은 십자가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희생입니다. 한 사람 아담이 지은 죄로 인해서 온 인간이 원죄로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 예수로 인하여 모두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서 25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박창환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6.25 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분은 6.25 중에 공산당에게 포위되어 3일 동안 꼼짝 못하고 있었습니다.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하였습니다. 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를 살려주실 수 있다. 그래, 기도하자. 그는 땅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오늘 밤 11시에 탈출하라. 박 장로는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필이면 11시에 탈출하라고 하시는 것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밤 11시가 가까워지자 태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나무가 부딪히는 소리, 바람 소리가 요란하였습니다. 도망을 쳐도 공산당이 소리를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살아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밀알처럼 희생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처럼 능력 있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희생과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의 꿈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예수님의 꿈을 닮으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얼마나 큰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인류 역사상 이렇게 큰 꿈을 가지신 분이 있습니까? 하늘과 땅, 모든 권세, 모든 족속, 세상 끝날까지 모두가 큰 말들입니다. 온 세계가 예수님의 품 안에 있었습니다. 온 세상 사람을 제자로 삼는 꿈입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태어날 온 세상 사람까지 다 제자로 삼을 꿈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잃어버렸던 꿈을 다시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큰 꿈을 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영수 장로님의 하나님의 찾으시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간증입니다. 시드니 중앙교회 장로님입니다. 그는 청년 시절 세 가지 꿈을 가지고 기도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살고 있는 호주 시드니에서 가장 십일조를 많이 하는 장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5대양 6대주의 교회를 10개 이상 멋지게 짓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나누어 주게 하옵소서. 이런 세 가지 꿈을 가지고 기도하고 노력하였더니 그 장로님은 지금은 호주 시드니에서 가장 십일조를 많이 하는 장로님이 되었습니다. 또 지금 뉴콜리지 학원 이사장이 되어 세계 곳곳에 교회를 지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축복을 나눠주는 장로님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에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내게 배우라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네 가지를 특별히 배우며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섬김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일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꿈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이 배운 것을 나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여서 세상의 나쁜 것을 예수로 바꾸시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더 메시지 지경휘 목사였습니다.